안녕하세요 여러분, 브베입니다. 자, 이번에 하는 리뷰는요, 제주 삼다수. 네, 그냥 물이죠. 요 물은요, 브베TV 구독자이신 하데스님께서 선물해주신 물이에요. 하데스야, 잘 먹을게. 고맙다. 자, 그러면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깊은 땅을 깊게 파서 깊게 깊게 파내려가서 땅속 깊은 곳에 있는 지하수를 마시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. 그런 느낌도 하고요. 그리고 폭포, 저기 있는 그 나이아가라 폭포 막 쏟아지는 폭포에 컵을 딱 컵에 이렇게 물을 샥 받아서 이렇게 딱 마시는 듯한 그런 느낌도 들고요. 그리고 한겨울에 꽁꽁 얼어있는 얼음을 깨고 얍 깨고 푹푹 한 다음에 그러다가 컵을 이렇게 탁 넣어갖고 이렇게 물을 탁 떠서 이렇게 먹는다는 느낌, 그런 느낌 들고요. 그리고 겨울에 그 지붕 끝에 이렇게 달리는 고드름을요 이렇게 똑 따서 이렇게 아그작 아그작 냠냠냠 먹는 듯한 그런 느낌 들고요. 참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. 자, 그럼 안녕.
브베 브베 따라라 브베 따라라 브베 브베 따라라 브베 따라라.